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삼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어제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 수요일 오늘 날씨가 아주 예, 맑고 예, 밝은 날입니다. 아, 포근한 봄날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남쪽에도 그렇지만 이쪽으로도 어, 서울 경기 인근에도 어, 꽃이 피어난 곳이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듣기는 합니다. 아, 물론 뭐 실내에 있는 어, 꽃들은 이렇게 몽우리를 맺은 꽃들도 있습니다. 새싹을 이렇게 피우려고 하는 그러한 줄기도 보게 됩니다. 어, 어제 어떻게 그 뭐, 어, 잘 지내셨겠죠? <laughs> 저도 어저께 분주하게 잘 지냈습니다. 아, 사실은 어제 이제 기자단 회의가 있었습니다. 내일 저희가 그, 어, 시정기자단에서 어, 사박 육일 동안 태국을 예, 예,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일정 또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전에 한번 어, 어렴풋이 말씀드렸지만 어, 삼월 칠일부터 십이일까지 화요일까지 어, 태국을 방문하게 돼 있습니다. 어, 총 이곳 그 시정기자단 다섯, 다섯 명이 음, 다섯 분이 같이 움직이게 돼 있고, 어쨌든 태국의 볼거리와 또 어떤 모습들을 어, 현장에서 또 실감나게 보여드리고 보내드리는 역할은 제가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음, 조심히 잘 다녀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이라는 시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를 충분히 어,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사람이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어제 어, 경칩이었죠. 경칩이어서 이제 봄에 개구리도 깨어나지만 어, 땅이 이제 녹아서 많은 것들이 새로운 생명들이 새싹들이 자라날 수 있는 그러한 원땅이 녹는다는 그런 저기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어, 마음에 어, 봄이 오면은 어, 사실은 봄철에 또 감기하고 그 알러기, 아, 그 뭐라 그러죠? 알러지라 그러나요? 음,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어, 항상 봄에 꽃이 피면서 좋은, 기쁘고 좋은 소식도 있지만 어, 또 인생에 있어서 아, 감기와 같은 또 슬프고 아픈 이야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인생, 인생의 한 부분으로 보고 음, 삶을 통해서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강건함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음, 굳건함으로 여러분들 아, 닥쳐있는 현실에 닥쳐있는 어떤 아픔이나 슬픔이 있으시면 잘 극복하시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또 시창작 토크 제가 음, 사무실에서 이제 시창작 토크 드리는 거 오늘 또 어, 여행 기간 동안 마지막이 되니까 예, 어, 오백구십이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봄날 같은 그러한 꽃길만이 아니더라도 어, 그러한 어떠한 그 아픔과 슬픔이 있는 감기 같은 인생의 감기 같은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행복하게 그것을 잘 슬기롭고 지혜롭게 풀어나가셔서 건강과 행복을 같이 붙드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오늘이라는 하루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마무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이 있기 때문에 또 내일이 다가오고 있고요. 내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인생이라는 여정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복된 소식과 그러한 기쁜 마음을 위로를 전하고 싶었는데, 저는 오늘 사실 어, 새벽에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글을 쓰게 됐습니다. 주님 안에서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다선 김승호. 하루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인도와 사랑, 그것이 복인지 모르던 시절 이제야 후회하며 회개합니다. 작은 것 하나도 소중하다던 주님 말씀에 고개 저으며 교만하던 마음, 사랑에 의지하고 타인의 아픔을 외면하던 그 시절의 죄인의 강박함을 회개합니다. 돌이켜보니 그 모두가 이방인의 잣대였고 죄인의 아집이었기에 용서를 구합니다. 입술과 행실이 달라 이웃을 판단하고 정죄하던 내 이기적이고 교활함을 탓하시고 자책하는 죄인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는 은혜에 이제야 실눈을 뜹니다. 멀쩡하게 뜬 두 눈으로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해 못했던 어리석음의 어둠에서 건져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제가 하는 모든 이의 삶도 주께서 구원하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가 시를 써보았습니다. 물론 뭐 이제 음, 해병대 그 단톡방에서 어, 에, 저 카페 방에서는 어, 어, 선배님 이거는 종교적인 거라 뭐 이제 그런 이야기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글을 시로 봐달라고 제가 좋게 부탁하고 어, 마무리 지었습니다만, 어쨌든 어, 글은 글이고 종교는 종교입니다. 여러분 종교에 민감하게 치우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오늘, 오늘 봄날같이 꽃길이 펼쳐지기를 기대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이 삶 속에 꽃길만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길 위에서 마주하는 음, 돌멩이도 있고 짱돌도 있을 것이고, 예, 자갈밭에서 미끄러져 넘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다선의 식구들은 굳건한 믿음과 사랑으로 서로를 붙들고 서로에게 위로하고 권면하고 베풀고 나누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갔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좋은 소식과 기쁜 소식이 함께 하시기를 빌고요. 그리고 어, 하루하루 늘어나는 어, 또 이백이십, 예, 일, 어, 삼백이십칠 분, 예, 삼백, 삼백이십칠 분, 예, 하여튼 삼백이십육 분이든 삼백이십칠 분이든 하여튼 여러분들의 격려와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 또 일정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또 뭐 한 일주일 가까이를 비우다 보니까 또 해, 어, 정리해야 되는 일들도 있고 미리 또 해야 되는 일들도 있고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어, 그리고 보람되게 최선을 다하는 다선으로 어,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